대장동 개발 사건은 공영개발 방식임에도 단지 6.9%의 지분자인 화천대유 및 익명의 투자자 등이 50.1%를 투자한 최대 주주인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배분받은 5,500억 원과 비슷한 수익을 배분받은 일반적인 시행 프로젝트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사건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성남도시개발공사가 1조 5천억 원의 개발 수익 중 5,500억 원을 수익 배분받았으니 아무 문제가 없다고 강변하며 이 과정에서 자신은 어떤 부정에도 관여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첫째, 시행사 전체 발행 주식수의 93.1%를 의결권 없는 우선주로 발행하고 단지 6.9%만을 의결권 있는 보통주로 발행하여 주주간 협약에 따라 우선주에 배당하고 남은 수익 전부를 6.9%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보통주의 주주들에게 배분하는 것, 이해가 되시나요? 이재명 후보는 화천대유가 사업의 고위험을 감수하기 때문에 보통주를 주고 고배당을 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주주의 위험에 따라 배당률이 달라지는 일은 자본주의 역사상 없습니다. 보통주를 주고 고배당한 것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와 같은 비상식적인 배당 결의 배경에는 성남도시개발공사와 화천대유를 중심으로 한 주주간 협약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주주간 협약이 아니라 우선주 주주들이 나머지 이익을 포기한다는 권리 포기 선언입니다. 이러한 계약을 체결한 성남도시개발공사의 당시 계약 담당자뿐만 아니라 최초 배당 이후 현재까지 위 공사 대표 및 임원들은 업무상 배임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 과정에서 최대 주주들인 성남도시개발공사 및 하나, 국민기업은행에 어떤 외압이 있었는지 수사해야 합니다. 둘째, 앞서 지적한 것처럼 화천대유는 자산관리 전문회사입니다. 그러나 언론인과 법조인 다수가 연관되어 있습니다. 화천대유의 고문을 맡았다는 권순일 전 대법관은 2020년 이재명 경기지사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에서 무죄 취지의 의견을 낸 후 4개월 후인 11월 화천대유 자산관리 고문의 이름을 올리고 월 1,500만 원의 자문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권 전 대법관은 전화자문 정도만 했다고 하고 있는 반면 화천대유 대표는 월 1,500만 원에 상응하는 일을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 돈을 받은 사람은 일을 열심히 안 했다고 하고 돈을 준 사람은 열심히 일을 했다고 하는 이상한 형국입니다. 박영수 특검은 누굽니까? 문재인 정권이 집권하는 데 큰 역할을 했던 공신 아닙니까? 여기에 검사장 출신의 변호사까지 왜 이런 인물들이 자산관리회사인 화천대유에 필요했던 것인가요? 화천대유 대주주는 이재명 후보의 성남지사 재선 후 단독 인터뷰를 했던 기자입니다. 한마디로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사람이 가득합니다. 이재명 후보에게 묻습니다. 화천대유에 이들이 관련되는 과정을 알았습니까? 알고도 모른 채인 것입니까? 셋째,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가 얻은 5,500억 원의 수입에 대하여 단군 이래 최대의 공익 환수라고 합니다. 그러나 화천대유와 그 자회사인 천화동인 및 특정 금전신탁으로 SK증권에 3억 원을 차명으로 형식상 투자한 사람들 뒤에 숨어 실제로 투자한 익명의 투자자가 가져간 수익은 6천억 원이 넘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들이 배분받은 수익 6천억 원의 사용처를 철저히 수사하여 실체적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처음부터 공영개발로 추진했다면 이 돈들은 모두 시민들에게 돌아갔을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 사업의 민간 사업자를 결정하고 민간업체와 협약서를 체결하고 사업을 관리감독한 성남시의 시장이었습니다. 경기도지사 선거를 치를 때에는 대장동 개발 프로젝트를 본인의 치적으로 홍보하더니 이제는 모른 채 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사건은 단군 이래의 최대 공익환수가 아니라 단군 이래 최대의 사익 편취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1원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은 최순실과 경제 공동체로 묶여서 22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6천억 원의 사익 편취는 도대체 몇 년형을 구형해야 할까요? 2013년 이재명 성남시장은 자신의 SNS에서 대장동 개발 이익은 시민들에게 주어져야 한다며 새누리당의 반대를 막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런데 왜 2014년 재선에 성공한 이재명 성남시장은 특혜를 몇 명에게 몰아줬습니까? 우리는 이재명 후보에게서 이익은 사유화하고 손실은 공유화하는 문재인 정부의 내로남불의 경제 철학을 봅니다. 이 사건은 21세기판 봉이 이선달 사건입니다. 이재명 후보에게 묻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이재명 후보는 과연 정직하십니까?